샬롬. 오늘도 예수님의 평강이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오늘부터 시편 묵상을 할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그 첫 번째 시간인데요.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시편을 개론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시편의 저자는 모세가 한 편을 기록했고 다윗 칠십오 편, 솔로몬 세 편, 고라자손 열한 편, 아삽 열두 편, 헤만 한 편, 에단 한 편, 그리고 저자를 알 수 없는 익명이 사십육 편, 그렇게 해서 백오십 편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기록연대는 비씨 십오 세기 모세로부터 포로 귀환 후인 에스라 시대 비씨 육 세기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기록된 것들을 모아서 편집한 책이란 뜻이겠죠. 특징은 육십육 권 중 가장 분량이 많은 책이며 성경 중에서 가장 긴 장 백십구 편과 가장 짧은 장 백십칠 편이 들어있습니다. 히브리인의 찬송가와 경건서로 영적 깊이와 넓이 면에서 성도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인간의 삶 속에 깊이 관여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정서적 표출이 많고요. 인생의 희로애락이 녹아져 있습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의 시편은 자주 인용되고 있습니다. 시편의 구성을 보면 말씀드렸듯이 다섯 권의 책, 다섯 권으로 이렇게 편집된 것을 그것을 또 하나로 묶어서 시편으로 편집한 것이죠. 일 편부터 사십 일 편까지가 한 권이고 사십이 편부터 칠십이 편까지가 이 권이고 칠십삼 편부터 팔십구 편까지가 삼 권이고 구십 편부터 백육 편까지가 사 권이고 백칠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가 오 권입니다. 제일 권은 다윗 사후에 솔로몬에 의해 편집되었고 제이 권은 고라자손에 의해, 제삼 권은 히스기야 시대에 아삽에 의해 편집되었습니다. 그리고 제사 권은 에스라와 느헤미야에 의해 편집됐고 제오 권도 마찬가지로 에스라와 느헤미야에 의해 편집됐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시편의 최종적인 완성 편집은 에스라 시대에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편의 권위와 가치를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통로라 할 수 있는 기도의 또 모범을 우리에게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편을 읽고 묵상하고 또 기도에 motivation, 동기부여를 받고 굉장히 은혜를 받고 있지요. 두 번째, 성도의 기본 의무이자 특권인 찬양에 대해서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시편은 찬양을 위한 시, 찬송시라고 할 수가 있지요. 세 번째, 기독교 예배 의식에 있어서도 의미를 지니는데, 예를 들어 교독문에 보면 대부분의 교독문들이 시편으로 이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고취시켜줍니다. 또한 선배들의 신앙 체험을 감정적으로 경험할 수 있죠. 그리고 다윗의 시편을 보면 그의 삶의 고난들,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극복하는 과정들이 적나라하게 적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신약 성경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시편의 많은 구절들은 수백 년 후에 인간을 찾아오실 기름 부음 받은 자, 곧 메시아의 삶과 사역에 예표적으로 혹은 예언적으로 연관되어 있지요. 소위 메시아 시라고 불리는 대표적 시편으로는 이 편, 사십오 편, 칠십이 편, 백십 편, 백십팔 편 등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직접 간접적으로 메시아와 관계되는 내용을 담은 시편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은 개관적으로 개론적인 부분을 살펴보았고요. 내일부터는 본격적으로 시편 일 편부터 묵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짧게 이렇게 살펴보았는데 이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편 묵상을 통하여서 시편 제자들이 만났던 하나님을 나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지금 내 삶 가운데 벌어지고 있는 이런 문제들 가운데 시편에서 답을 찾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따를 수 있는 믿음으로 성장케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정말 내 입술에 시가 있고 찬송이 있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